이 성탄절은 하나님이 인간의 몸을 입으시고 아기 예수로 오신 날을 기념하는 것입니다. 이 복된 날 왜 우리를 오셨는가? 우리를 구원하기 위해서, 우리와 함께 하시기 위해서 오셨다라고 말합니다. 예수의 이름의 의미는 죄에서 구원한다라는 의미가 있습니다. 또 다른 이름이 있는데 그건 뭐예요? 임마누엘입니다. 임마누엘 뜻이 뭐지요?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계신다, 이런 의미예요. 여러분, 힘들고 어려움 속에 있는 여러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여러분은 혼자가 아닙니다. 하나님이 여러분과 함께 하실 줄로 믿습니다. 그러니까 예수는 우리의 인생의 모든 영역에서 모든 부분에서 우리를 구원하신 분이 예수 그리스도이십니다. 여러분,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죄 문제가 해결되고 저주가 끝나는 그런 은혜를 사시기를, 그런 은혜를 누리고 복된 인생을 사시기를 축복합니다. 모든 것이 다 하나님의 것이에요. 근데 그분이 낮고 천한 자리에 오시고 가난하게 되신 이유는 우리를 부요하기 위해서였다라고 성경은 얘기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진실로 예수를 믿으면 사회도 나라도 회복이 일어나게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회복의 은혜가 있게 되기를 축복합니다. 여러분, 예수 그리스도를 모셔야 돼요. 하나님 모셔드려야 하나님의 자녀가 되고, 하나님이 내 아버지가 되고, 하나님이 내 아버지가 되면 자녀인 우리를 책임져 주실 줄로 믿습니다. 믿음으로 구하지 않으면 응답이 안 된다라고 성경은 분명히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 하나님을 믿을 때, 하나님을 하나님으로 믿을 때 그 믿음을 보시고 하나님이 기뻐하시고 우리 가운데 역사하시는 거죠. 믿음이 하나님을 기쁘게 하는 거죠. 근데 그 믿음이 어떤 믿음이냐? 하나님이 계신다. 하나님이 살아계신다. 왜 살아계시느냐? 내 기도를 응답하시기 위해서, 나를 도와주기 위해서, 함께 하시기 위해서. 이걸 믿으시기 바랍니다. 이게 임마누엘의 신앙이에요. 하나님께서는 자기의 독생자 예수 그리스도를 십자가에서 죽게 했습니다. 가장 고통스러운 죽음을 당하게 했습니다. 그 엄청난 대가가 치러진 겁니다. 그 대가로 말미암아 우리는 구원을 받게 된 겁니다. 오늘 예수님이 태어나셨습니다. 그분은 예수 그리스도입니다. 죄에서 구원하기 위해서 태어나셨습니다. 그분의 이름은 임마누엘입니다. 우리 함께 하시기 위해서 오셨습니다. 죄에서 구원, 저주에서의 구원, 질병에서의 구원, 절망과 낙심과 여러분 그 고통에서 구원을 이루어 주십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바라보시기 바랍니다. 날마다 행복한 승리를 이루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